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삼 일의 뉴스입니다. 경찰의 체포를 도운 멋진 시민의 이야기입니다. 뉴스를 들으며 한국어 어휘와 문법 표현을 공부해 보세요.
검은색 승용차 한 대가 속도를 내고 그 뒤를 경찰 순찰차가 바짝 쫓아갑니다. 음주운전이 의심되는 차량을 경찰이 추적하고 있는 겁니다. 지하 주차장으로 들어가더니 주차장을 이리저리 돌면서 계속 달아납니다. 방금 들어왔던 주차장 출구로 도망치려 하지만 갑자기 급브레이크를 밟고 멈춰섭니다. 불과 일 분 전 손에 커피를 든 검은색 티셔츠 차림의 한 시민. 길을 걷다 경찰의 추격전을 목격하고 다시 왔던 길을 돌아갑니다. 그러더니 주차장 출구 쪽에 놓인 바리케이드를 밀어 옮기기 시작합니다. 음주 의심 차량이 다가오자 얼른 바리케이드를 밀어 출구를 막아버립니다. 경찰관들은 곧바로 차에서 내려 운전자를 현행범으로 체포합니다. 운전자는 음주 측정 결과 면허 취소 수치가 나왔고 추가로 다른 수배 사실까지 확인돼 그 자리에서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이 시민은 별일 아니라는 듯 경찰이 체포에 나선 동안 그냥 그 자리를 떠났지만 경찰은 이 시민을 찾아냈습니다. 경찰은 시민에게 감사장을 수여한다고 밝혔습니다.
뉴스에는 시민을 칭찬하는 댓글이 육천 개가 넘게 달렸는데요. 와, 커피 마시면서 걷다가 진짜 멋있네. 저렇게 눈치 있고 센스 있는 시민에게 박수. 시민분 쿨하고 멋지다. 등의 댓글이 달렸습니다. 어휘와 문법 표현을 살펴보겠습니다. 속도를 내다, 속도를 내다. 경찰 순찰차, 경찰 순찰차. 쫓아가다, 쫓아가다. 음주운전, 음주운전. 지하주차장, 지하주차장. 이리저리, 이리저리. 달아나다, 달아나다. 브레이크를 밟다, 브레이크를 밟다. 검은색, 검은색. 추격전, 추격전.
다가. 다가는 하나의 행동이 중단되고 다른 행동으로 바뀔 때 사용됩니다. 가가 생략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문. 밥을 먹다가 전화를 받았어요. 티비를 보다가 잠이 들었어요. 밀다, 밀다, 옮기다, 옮기다, 밀어 옮기다, 밀어 옮기다, 막아버리다, 막아버리다. 현행범, 현행범. 체포하다, 체포하다. 음주 측정, 음주 측정. 면허 취소, 면허 취소. 감사장을 수여하다, 감사장을 수여하다. 댓글, 댓글. 멋있다, 멋지다, 멋있다, 멋지다. 눈치 있다, 눈치 있다. 박수, 박수. 뉴스를 다시 들어보세요.
검은색 승용차 한 대가 속도를 내고 그 뒤를 경찰 순찰차가 바짝 쫓아갑니다. 음주운전이 의심되는 차량을 경찰이 추적하고 있는 겁니다. 지하 주차장으로 들어가더니 주차장을 이리저리 돌면서 계속 달아납니다. 방금 들어왔던 주차장 출구로 도망치려 하지만 갑자기 급브레이크를 밟고 멈춰섭니다. 불과 일 분 전 손에 커피를 든 검은색 티셔츠 차림의 한 시민. 길을 걷다 경찰의 추격전을 목격하고 다시 왔던 길을 돌아갑니다. 그러더니 주차장 출구 쪽에 놓인 바리케이드를 밀어 옮기기 시작합니다. 음주 의심 차량이 다가오자 얼른 바리케이드를 밀어 출구를 막아버립니다.
경찰관들은 곧바로 차에서 내려 운전자를 현행범으로 체포합니다. 운전자는 음주 측정 결과 면허 취소 수치가 나왔고 추가로 다른 수배 사실까지 확인돼 그 자리에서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이 시민은 별일 아니라는 듯 경찰이 체포에 나선 동안 그냥 그 자리를 떠났지만 경찰은 이 시민을 찾아냈습니다. 경찰은 시민에게 감사장을 수여한다고 밝혔습니다.